계속해서 안산 지역 의료 공백 대비 상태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안산에는 유일하게 고려대학교 안산병원이 권역응급의료기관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안산시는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해 환자들의 응급실 표류를 방지하고 있습니다. 이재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산의 유일한 권역 응급의료기관인 고려대학교 안산병원입니다. 중증 응급 환자들이 몰릴 수밖에 없는데 얼마나 많은 전공의들이 의료 현장을 떠났는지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총괄 이제 명수는 공개하는 걸로 정하고 각 병원별로 몇 명인가 하는 세부 내용은 지금 비공개로 하고 있거든요.
네.
고대병원을 못 들어가서 중증 환자가 못 들어가서 지금 상황이 악화되고 이런 경우는 아직까지 보고된 바는 없어요.
29일 오전 기준으로 현장에 복귀하는 분위기는 감지되지 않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진료에 큰 문제는 없지만 의료진 부족으로 부분적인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응급실 찾으시는 분들은 이제 고대병원에서 중경증을 이렇게 파악을 해서 그래서 다른 병원으로 옮기시고 있고요. 그리고 입원 환자 같은 경우도 이제 경증인 분들은 지금 전원 요청해가지고 전원하시던 분들도 있고요.
안산시는 진료 공백을 막기 위해서 지난 23일부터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중증 환자는 고대병원이 담당하고 이 외의 환자들은 근로복지공단 안산병원과 한도병원, 단원병원과 사랑의 병원 4곳에서 진료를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119에서 중증 환자가 있으면 고대로 보내고, 그리고 경증이나 그런 부분에는 저희 4대 응급 병원이 있거든요.
네.
응급실을 갖고 있는 병원이 4개소가 있는데 그쪽으로 해서 지금 유도를 하고 있고요.
네네.
경찰과 소방, 응급의료기관이 한 라인을 구축해 응급환자 관련 112 신고가 들어오면 코드 제로에 준하는 현장 출동과 이송을 돕고 있습니다. 응급환자의 쏠림을 방지하기 위해 응급의료기관 4곳에 행정직과 보건직 공무원을 파견했습니다. 안산시는 의료 서비스가 정상화될 때까지 비상대응체계를 유지합니다. 비상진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보건복지상담센터 129, 응급의료 포털 등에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